카메라가 켜지기 전 이태원 골목은 이미 꽃향기로 가득했다. TV조선 백세누리쇼 촬영팀이 도착하기 전날 밤 태진아는 평소처럼 꽃시장을 들렀다고 했다. 장미와 작약, 안개꽃과 유칼립투스, 색감이 살아있는 계절 생화들이 상자째 카운터 뒤로 채워졌다. 오픈을 알리는 종이 울리자 그는 앞치마를 조여매고 미리 주문한 테이크아웃 컵 뚜껑을 하나씩 눌러 닫았다. 음악은 살짝 낮게, 조명은 따뜻하게, 문 앞 정리와 화단 정도는 직접. 사장님이라는 호칭 대신 어서 오세요로 먼저 인사를 건네는 그 장면 하나로 오늘의 방송은 이미 반쯤 성공이었다. 유리 진열장에는 과하게 달지 않은 수제 케이크와 타르트가 나란히 놓였고 손님이 들어올 때마다 꽃병의 물 높이를 다시 확인하는 손길이 카메라에 담겼다. 누군가는 이곳을 이태원에서 가장 제국적인 카페라고 불렀지만 사실 가장 한국적인 근성으로 움직이는 가게였다. 손님 에스코트부터 주문, 서빙, 화장실 청소까지 가게는 내가 지킨다는 결심은 땀냄새 대신 꽃향기로 번역되어 있었다. 이날 방송이 특별하게 번진 데에는 또 하나의 이름이 있었다. 손빈아. 선후배라는 말로는 다 담지 못하는 인연이 조용히 화면 속으로 흘러 들어왔다. 태진아가 기념 앨범을 냈을 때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축하 메시지를 보냈던 후배, 오픈식에는 가지 못했지만 마음으로 큰 선물을 보냈다는 고마운 후배, 그리고 야속할 만큼 빡빡한 일정을 마치면 꼭 들르겠다고 약속한 후배. 촬영 내내 카메라 뒤편으로 종종 보였다는 영웅이 왔다 가면 여기 앉혀야지라는 주인장의 작은 농담은 팬들의 가슴엔 금방 큰 진담이 되었다. 방송이 나가자마자 팬들의 동선이 그 약속의 좌표를 향해 움직였다. 리뷰창에는 경웅 덕분에 알게 된 곳, 선배님 마음이 커피에도 스며 있다는 문장이 빠르게 쌓였고 평일 낮에도 낯익은 팬덤색의 손수건과 브로치가 카운터 앞을 환하게 만들었다. 누군가는 포토카드를 테이블 위에 조심스레 놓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셨고 누군가는 경웅씨도 이 자리에서 커피 마셨으면이라는 메모를 작은 포스트잇에 남기고 갔다. 방송에서 태진아는 담백했다. 영웅씨가 개막식엔 못 왔는데 큰 선물을 보내줬어요. 팬분들이 많이 와서 응원해 주시더군요. 한 문장의 과장이 없었기 때문에 그 문장은 오래갔다. 선물의 모양과 가격이 중요한 건 아니었다. 바쁜 날에도 마음을 보내는 후배가 있고 그 마음이 가게 문턱을 넘은 사람들의 발걸음으로 완성된다는 사실이 중요했다. 팬들은 그 이야기를 자기 언어로 번역했다. 의리, 예의, 진심 같은 단어들이 타임라인을 빚었다.
다음에 실제로 손빈아 이 방문한다면 어떤 주문을 할지, 어떤 음악을 틀지, 어떤 컵을 고를지에 대한 유쾌한 상상도 줄줄이 이어졌다. 영웅 다방 생긴다면 메뉴판 한 번은 무지개 라떼일 것, 히어로 블렌드 원두는 산미 2, 바디 4, 향 5로 가자 같은 농담은 어느새 현실의 설렘으로 닿았다. 기실 그는 여러 인터뷰에서 언젠가 카페를 하고 싶다. 커피 만드는 법을 배우고 싶다고 말해왔다. 노래 한 곡을 완성하는 손길과 한 잔의 커피를 완성하는 손길은 닮았다. 원두의 밸런스를 찾듯 감정의 균형을 잡아야 하고 추출 시간처럼 호흡의 길이를 정확히 재야 한다. 그가 언젠가 문을 여는 날이 온다면 팬들은 이미 대기표를 들고 있을 것이다. 카메라가 카페의 풍경을 담는 동안 이 장면은 도시의 새로운 공식도 보여줬다. 음악이 골목을 살리고 골목이 음악을 품는 선순환. 선배가 문을 연 카페가 팬들의 성지가 되고 후배의 이름이 골목 경제를 따뜻하게 데운다. 누군가의 방송 출연이 지역 상권의 작은 도약이 되고 리뷰 하나가 다른 리뷰를 낳는다. 그 사이사이에 놓인 건 팬들의 예의였다. 매장 내부의 촬영 동의, 다른 손님을 배려한 소음 조절, 카운터 앞 대기선의 질서. 팬덤의 품격이 곧 아티스트의 품격으로 연결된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들. 그래서 이 성지는 요란하지 않고 오래 간다. 잠깐의 핫플이 아니라 다시 오고 싶은 공간이 된다. 리뷰에는 맛의 디테일뿐 아니라 사장님이 직접 서빙해 주셔서 놀랐다. 꽃향기가 오래 남는다. 컵 받침 문구가 따뜻했다 같은 TV로는 담을 수 없는 질감이 차곡차곡 기록되었다. 뉴스는 늘 다음을 부른다. 화면 하단에 뜬 속보처럼 오늘의 다음 소식도 분명하다. 손빈아 이 현재 트로트쇼 1위 후보에 올랐다. 우리가 할 일은 간단하면서도 꾸준해야 한다. 유튜브 공식 계정 영상의 반복 재생, 스트리밍 플랫폼의 합법 플레이리스트 운영, 음원 다운로드, 좋아요와 댓글, 공유. 알고리즘은 작은 손짓을 놓치지 않는다. 1회 재생이 통계가 되고, 통계가 순위를 움직이고, 순위가 무대를 만든다. 이미 충분히 유명한데 굳이? 라는 질문은 오래전에 유효기간이 끝났다. 유명함은 결과, 응원은 과정이다. 우리가 과정을 쌓을 때 결과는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최근 공개된 콘서트 라이브 클립 몇 개만 봐도 그렇다. 하루 만에 수백만 조회를 넘기는 탄력, 댓글에 쏟아지는 다국어의 공감, 실시간 트렌드의 빠른 반등. 한 번의 파동이 아니라 꾸준한 물결. 국민 가수라는 수식어가 명사가 아니라 동사라는 증거다. 밤에는 예능이 기다린다.
뽕숭아 학당 최신 회차 예고편은 이미 팬들의 심장을 들썩이게 했다. 무대 뒤 작은 농담, 동료들과의 즉흥 하모니, 이동차 안에서 흘러나오는 허밍 한 줄, 촬영 끝나고 스태프에게 건네는 짧은 수고했어요. 예능에서의 그의 온도는 콘서트의 여운을 길게 늘린다. 이번 회차는 인터뷰보다 표정과 행동을 더 오래 잡았다는 제작진의 말처럼 무대 위 손빈아 뒤 아니라 무대 아래 영웅의 시간을 담을 예정이다. 화려한 카메라 워킹 대신 고정샷, 거대한 사운드 대신 생활의 소리. 방영 후에는 하이라이트 클립이 쏟아질 테고 우린 그 클립을 다시 나눌 것이다. 콘텐츠는 볼수록 커지고 나눌수록 단단해진다. 다시 이태원으로 돌아가 보자. 방송이 끝난 뒤에도 그 카페의 문은 같은 시간에 열리고 같은 방식으로 닫힌다. 태진아는 여전히 앞치마를 맨다. 그 앞치마에 묻은 건 크림이 아니라 정성이고 커피잔에 담긴 건 카페인이 아니라 환대다. 선배의 한마디, 후배의 한 선물, 팬의 한 걸음이 만나 도시의 한 장면이 완성된다. 그 장면을 보고 배우는 건 간단하다. 이름값은 간판이 아니라 태도에서 나오고 팬심은 소리보다 실천에서 증명된다. 방송을 보고, 가게를 찾고, 영상을 보고, 한 줄을 남기는 일그 모든 작은 행동이 내일의 헤드라인을 바꾼다. 언젠가 손빈아 이 골목을 걸을 때 오늘 남겨진 리뷰와 포스트잇과 향기들이 길잡이가 될 것이다. 일 끝나면 들르겠다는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시간은 그냥 기다림이 아니다. 팬덤이 도시와 손을 잡는 연습이다. 어쩌면 이 뉴스는 화려한 스캔들이나 자극적인 소식보다 더 오래 기억될 것이다. 무대에서 길러온 진심이 무대를 떠나서도 사람을 움직일 수 있다는 증거. 태진아의 카페가 그 증거이고 손빈아의 이름이 그 증명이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같은 인사를 반복한다. 안녕하세요. 손빈아의 뉴스 채널입니다. 음악은 무대를 떠나도 남고 진심은 시간이 지나도 닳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다음 따뜻한 소식을 더 멀리, 더 빨리 전하게 만드는 엔진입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우리의 하루를 가장 부드럽게 데우는 목소리, 지금도 재생 중입니다.